이런 사람 본 적 있죠? 사무실은 마감일 때문에 전쟁터인데 모두가 소리치는데 혼자만 평온하게 차를 마시고 있는 사람. 처음엔 이런 생각이 들죠. 로봇인가? 사이코패스? 그러다 두 번째 드는 생각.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우리는 저런 사람들이 감정 기복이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비밀은 다른 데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쓸데없는 일에 낭비하지 않을 뿐이에요. 자, 이제 당신을 돌아봅시다. 운전 중 누가 끼어들면 반나절은 분노가 치밀어 오르죠. 동료가 툭 던진 한마디에 그 의미를 분석하느라 밤을 새웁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본 친구의 성공에 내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져 무력감에 빠지기도 하고요. 이런 사소한 사건 하나하나가 당신의 에너지를 뱀파이어처럼 빨아먹습니다. 하루가 끝날 때쯤이면 당신은 감정 파산 상태가 되죠. 익숙한가요? 이건 당신이 너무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 때문이에요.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감정 예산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뇌가 감정을 처리하는 데 쓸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분노, 두려움, 질투 같은 강한 감정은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 과정입니다. 뇌가 말 그대로 칼로리를 태우는 거죠. 평온해 보이는 사람들은 감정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천재적인 투자자들이에요. 그들은 자신의 소중한 감정 자원을 사소한 시비나 수동 공격적인 말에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본능적으로 압니다. 그건 파산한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과 같으니까요. 감정적 고갈로 가는 지름길이죠. 그들은 감정 효율이 아주 높은 겁니다. 우리 머릿속에서는 끊임없이 싸움이 벌어집니다. 우리의 원시적인 공포센터인 편도체는 소리치죠. 위험해. 당장 반응해. 그러면 우리의 씨이오인 전두엽 피질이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정보 고맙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신경 쓸 일인지는 내가 판단하지. 감정을 낭비하는 사람들은 편도체가 계속 조종간을 차지하는 겁니다. 반면 감정적으로 효율적인 사람들은 씨이오가 모든 것을 통제하죠. 씨이오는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닙니다. 감정을 분석하고 결정하죠. 투자할 것인가, 무시할 것인가. 예를 들어보죠. 회의 시간에 동료가 당신의 지난 실수를 암시하며 말합니다. 그래도 우리 중에 제때 일하는 사람이 있긴 하네요. 경로 일. 감정 파산. 당신은 속으로 분노가 끓어오릅니다. 감히 나한테 가만 안 둬. 나를 질투하는 게 틀림없어. 당신은 남은 하루를 그 동료와 마음속으로 싸우며 보냅니다. 생산성은 영이 되고 저녁엔 완전히 녹초가 되죠. 사소한 도발 하나에 모든 예산을 탕진한 겁니다. 경로 이. 감정 효율.
당신은 순간 짜증을 느낍니다. 그건 정상이에요. 하지만 그 감정에 빠져드는 대신 한 걸음 뒤로 물러섭니다. 당신 안에 씨이오가 말하죠. 흠, 이건 수동 공격이군. 내 평정심을 잃게 만들려는 의도야. 이게 프로젝트에 중요한가? 아니. 내 커리어에 중요한가? 아니. 앞으로 다섯 시간 동안 내 마음의 평화를 희생할 가치가 있나? 절대 아니지. 당신은 짧게 숨을 내쉬고 그 유치한 시도에 어이없다는 듯 살짝 미소 지으며 하던 논의를 이어갑니다. 당신은 감정을 억누른 게 아닙니다. 감정을 인식하고 평가하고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한 거죠. 두 번째 예시입니다. 에스엔에스를 봅니다. 잘 기억도 안 나는 동창이 세계 일주 사진을 올렸네요. 경로 일, 에너지 유출. 질투와 우울감이 밀려옵니다. 왜 저 친구는 모든 걸 가졌고 나는 아무것도 없을까? 내 인생은 지루해. 나는 실패자야. 당신은 폰을 끄지만 독같은 감정은 그대로 남습니다. 당신은 잘 포장된 남의 인생과 비교하느라 에너지를 낭비했습니다. 경로 이, 현명한 투자. 질투심이 느껴집니다. 당신의 씨이오가 다시 등장하죠. 오케이, 이건 질투군. 이 감정 뒤에는 뭐가 있지? 여행에 대한 갈망? 자유? 모험? 좋아. 이 감정은 유용한 신호야. 내게 뭐가 부족한지 알려주지. 자책에 빠지는 대신 이 에너지를 사용해서 주말에 갈 수 있는 근교 여행지 티켓을 검색해 보는 거야. 당신은 독을 연료로 바꾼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감정 투자자가 될 수 있을까요? 삼 단계의 간단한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멈춤, 평가, 선택이라고 부르죠. 첫째, 멈춤. 감정이 당신을 덮치는 순간 얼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그저 숨을 한번 들이쉬고 내쉬세요. 이것이 자극과 반응 사이의 틈입니다. 이 틈에 당신의 초능력이 숨어 있어요. 둘째, 평가. 스스로에게 이 질문 하나만 던지세요. 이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 사람, 이 상황, 이 댓글이 내 에너지를, 내 시간을, 내 마음의 평화를 쓸 가치가 있는가? 이게 내일, 일주일 뒤, 일 년 뒤에도 나에게 중요할까? 당신은 당신 인생의 씨이오입니다. 잠재적 투자를 신중하게 평가하세요. 대부분의 상황은 당신의 내부 심사를 통과하지 못할 겁니다. 셋째, 선택. 이제 당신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흘려보내거나 투자하거나. 만약 심사를 통과하지 못했다면 의식적으로 흘려보내세요. 그 감정을 나무숲에 올려 강물에 떠내려 보낸다고 상상하세요.
이건 패배가 아닙니다. 자원 보존을 위한 전략적 후퇴죠. 하지만 만약 정말 중요한 상황이라면, 당신의 경계가 침범당했거나 당신의 가치관, 당신의 소중한 사람에 관한 일이라면 그때는 투자하세요. 하지만 맹목적으로가 아닙니다. 분노를 사용해 명확하고 단호하게 자신을 지키세요. 불안을 사용해 중요한 이벤트를 철저히 준비하세요. 슬픔을 사용해 상실을 온전히 겪어내세요. 당신의 감정은 파괴적인 폭풍이 아니라 정교한 도구가 됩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으려는 노력을 멈추세요. 그건 불가능하고 해로울 뿐입니다. 당신의 과제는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안정된 사람은 내면이 늘 고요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내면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법을 배운 사람이죠. 언제 바이올린을 더 크게 연주해야 할지, 언제 드럼이 침묵해야 할지 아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사소한 자극들이 당신의 내면 은행을 터는 강도가 되게 놔두지 마세요. 현명하게 투자하세요. 반응만 하는 삶이 아니라 주도하는 삶을 사세요.